어느 민족 누구게나 결단할 때 있나니 참과 거짓 싸울 때에 어느 편에 설 건가. 주가 주신 새 목표가 우리 앞에 보이니 빛과 어둠 사이에서 선택하며 살리라. 고상하고 아름답다 진리 편에 서는 일, 진리 위해 억압받고 명예이익 잃어도 비겁한 자 물러서나 용감한 자 굳세게 낙심한 자 돌아오는 그날까지 서리라.
순교자의 빛을 따라 주의 뒤를 쫓아서 십자가를 등에 지고 악마 향해 가리라. 새 시대는 새 사명을 우리에게 주나니 진리 따라 사는 자는 전진하리 언제나. 악이 비록 성하여도 진리 더욱 강하다. 진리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도 당하리. 우리 가는 그 앞길에 어두운 장막 덮쳐도 하나님이 함께 계셔 항상 지켜주시리.
새로운 한 주를 믿음으로 살아가기로 결심하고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으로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너희는 제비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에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지니 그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이라. 그 구역 안 전부가 거룩하리라. 그 중에서 성소에 속할 땅은 길이가 오백 척이요 너비가 오백 척이니 네모가 반듯하며 그 외에 사방 쉰 척으로 전원이 되게 하되 이 측량한 가운데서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을 너비는 만 척을 측량하고 그 안에 성소를 둘지니 지극히 거룩한 곳이요 그곳은 성소에서 수종드는 제사장들 곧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수종드는 자들에게 주는 거룩한 땅이니 그들이 집을 지을 땅이며 성소를 위한 거룩한 곳이라. 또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을 너비는 만 척을 측량하여 성전에서 수종드는 레위 사람에게 돌려 그들의 거주지를 삼아 마을 스물을 세우게 하고 구별한 거룩한 구역 옆에 너비는 오천 척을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을 측량하여 성읍의 기지로 삼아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돌리고 드린 거룩한 구역과 성읍의 기지된 땅의 좌우편 곧 드린 거룩한 구역의 옆과 성읍의 기지 옆의 땅을 왕에게 돌리되 서쪽으로 향하여 서쪽 국경까지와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국경까지니 그 길이가 구역 하나와 서로 같을지니라.
이 땅을 왕에게 돌려 이스라엘 가운데 기업으로 삼게 하면 나의 왕들이 다시는 내 백성을 압제하지 아니하리라. 그 나머지 땅은 이스라엘 족속에게 그 지파대로 줄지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 너희에게 만족하니라. 너희는 포악과 겁탈을 제거하여 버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내 백성에게 속여 빼앗는 것을 그칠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공정한 저울과 공정한 에바와 공정한 밧을 쓸지니 에바와 밧은 그 용량을 동일하게 하되 호멜의 용량을 따라 밧은 십분의 일 호멜을 담게 하고 에바도 십분의 일 호멜을 담게 할 것이며 세겔은 이십 게라니 이십 세겔과 이십오 세겔과 십오 세겔로 너희 만회가 되게 하라. 너희가 마땅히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 밀 한 호멜에서는 육분의 일 에바를 드리고 보리 한 호멜에서도 육분의 일 에바를 드리며
기름은 정한 규례대로 한 고루에서 십분의 일 밧을 드릴지니 기름의 밧으로 말하면 한 고루는 십 밧 곧 한 호멜이며 십 밧은 한 호멜이라. 또 이스라엘의 윤택한 초장의 가축대 이백 마리에서는 어린 양 한 마리를 드릴 것이라. 백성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것들을 소제와 번제와 감사제물로 삼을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은 이 예물을 이스라엘의 군주에게 드리고 군주의 본분은 번제와 소제와 전제를 명절과 초하루와 안식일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정한 명절에 갖추는 것이니 이스라엘 족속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 속죄제와 소제와 번제와 감사제물을 갖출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환상을 통해서 에스겔에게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와 죄악으로 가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앗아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얽히고 설켜 있던 그들의 삶을 풀어주시기보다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인간적으로는 그렇게까지 안 하셨으면 어떨까? 굳이 다 가져가시지 마시고 있는 곳에서 잘못된 것만 좀 고쳐주시면 안 됐을까 하고 아쉬운 마음을 가질 수도 있지만 온전하시고 순전하신 하나님의 거룩성을 알리시며 우리에게도 하나님 앞에 순결함으로 나아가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늘 세상에 발 한쪽을 들여놓고 살면서 필요에 따라 이리저리 오고 가는 우리들의 삶을 지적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순전한 삶의 결론을 요구하기보다는 그러한 삶을 지향하며 그렇지 못할 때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오도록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신 스스로의 부족한 모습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기준이 아닌 내 주위를 둘러보며 성령님의 도우심보다는 현재 영적 상태에 만족하며 지낼 때가 종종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는 믿음의 고백과 더불어 우리가 나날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까지 포함되어 있는 것임에도 우리는 그것을 따분하고 어려운 것으로 치부하고 이 정도면 되겠지 하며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가는 중요하고도 축복된 성화되어지는 과정을 소홀히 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당신이 선택하시고 사랑하시는 백성의 흐트러진 시선을 바로 잡아주시려고 우리의 시선을 빼앗는 것들을 제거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십니다. 이 일은 어찌 보면 당신의 가장 귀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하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마땅히 대해야 하는 우리의 모습임에도 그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어쩔 때에는 하나님의 방법이 인간적으로는 모든 것을 잃는 순간으로 여겨질 수도 있으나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주목함으로 모든 것을 얻게 되는 축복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참된 것을 바라보며 옳은 것을 따르는 믿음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모든 것을 빼앗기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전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것들의 소중함을 절실히 깨닫게 되었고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며 회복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회복을 꿈꾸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땅을 기업으로 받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땅은 그저 그들의 삶을 영위하는 장소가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으로 허락하신 선물입니다. 땅의 회복은 하나님의 약속의 회복을 뜻하며 그것은 자신들을 이끄시고 도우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기에 땅 분배는 그들의 마음에 크게 설레이게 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설레이는 일에 앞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땅의 중심 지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고 그곳을 여호와께 바치는 것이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너희는 제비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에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지니 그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는 만 척이라. 그 구역 안 전부가 거룩하니라. 아멘. 회복에 있어서 가장 먼저 필요한 것, 삶에 있어서 가장 우선시되어야 하는 것이 성소와 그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즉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인 것입니다. 모든 것을 잃었던 그들에게 다시 자신의 기업을 가질 수 있는 유혹은 굉장히 컸을 것입니다. 이왕 받게 될 기업, 자신들의 가족들과 지파들이 살기에 적절한 땅을 찾는 것이 그들의 마음에 크게 자리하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확실하게 삶의 우선순위를 각인시키고 계십니다. 본문에는 거룩한 땅의 규격과 그 안에 세워져야 할 질서들과 따라야 할 규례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룩한 땅으로 구분되어 드려지는 곳에는 성소가 있을 자리와 그 성소를 섬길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지낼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성소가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중요한 것을 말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성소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지는 장소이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올리도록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성소와 제사장 그리고 레위 사람들의 존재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과의 교제를 위한 통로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축복과 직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임을 잊지 말고 하나님 한 분만 예배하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거룩한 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그 땅의 통치자들에게 따라야 할 규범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 너희에게 만족하니라. 너희는 포악과 겁탈을 제거하여 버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내 백성에게 속여 빼앗는 것을 그칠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장 영적인 것이 가장 현실적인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은 우리 삶의 현장에 실제로 드러나야 된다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는 말입니다. 우리는 믿는다고 하면서 믿는 대로 행하지 않을 때 거짓 믿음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공의롭고 정의로우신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이 땅 가운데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살아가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정의와 공의로 백성들의 영적, 육적 안녕을 위해 섬기기보다는 자신의 이득을 취하는 일들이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앞으로 서게 될 지도자들에게 백성을 속여 빼앗는 것을 그만두고 백성들로부터 그들이 하나님께 바쳐야 할 예물을 받아 그것들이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지도록 하는 본분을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심과 동시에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의 본분은 나의 안위만 돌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닌 주위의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온전히 나아가도록 돕는 것입니다. 모두가 어려운 시기를 보내는 이 시간에 영원하시어 우리와 함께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그 하나님을 세상에 밝히 드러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누리는 기쁨과 평안은 세상에서 맛볼 수 없는 것임을 실질적으로 경험하며 그 기쁨과 평안을 주위에 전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믿는 사람들의 회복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속성을 따라 정의와 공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약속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소망 가운데 기쁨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시고 구원을 허락하시며 약속으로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늘 흔들릴 때마다 불러주시고 잡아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성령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도 영적 성장을 사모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빛을 내 주위에 비치며 살아가는 축복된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성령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이 순간 육신의 아픔과 마음의 아픔, 그리고 정신의 아픔, 또 여러 가지 문제로 고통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해 주시고 그들의 소망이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여 치료와 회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치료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오늘 허락해 주신 말씀 붙들고 하나님 그 말씀의 능력이 내 삶 가운데 드러날 수 있도록 먼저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코로나 나인틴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많은 가정들 또 성도님들 계십니다. 그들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그들이 체험받아 아픈 자들은 회복되고 문제를 가진 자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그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그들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도할 것은 우리 프라미스 교회 퀸즈 뉴저지 성점과 세워주신 교회 영적 리더십들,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 그리고 부교역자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영적 지도자의 이 직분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또 모든 성도님들에게 영적 양식을 잘 공급하여 드리는 신실한 사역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